안녕하십니까, 무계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새론오토모티브라는 종목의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론오토모티브는 차 부품 중에 브레이크 패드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먼저 사업 내용을 보시면 사업 부분이 마찰재예요. 그리고 제품은 브레이크 패드랑 브레이크 라이닝 그리고 로터 facing이 있는데 저희는 브레이크 패드를 중점적으로 볼 거거든요. 매출 비율이 브레이크 패드가 제일 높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시장 점유율을 한번 보면은 상신 브레이크가 시장 점유율 일 등입니다. 일단. 그리고 이 등이 케이비 오토시스고 삼 등이 새론 오토모티브인데 사실 이 등이랑 삼 등은 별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이 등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그 사업 내용을 좀 보면은 브레이크 마찰재 시장은 original equipment 그리고 replacement equipment로 오이랑 알이로 볼 수 있는데 오이는 이제 순정품이고 알이는 이제 대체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이 시장에 비해서 오이 시장의 진입 장벽이 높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다조, 어, 자동차 부품 업체는 이제 현대차나 기아차가 신차종을 개발할 때 초기에 일에서 삼 년가량 공동으로 많은 실험 단계와 실차 시험을 거쳐서 제품의 품질을 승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신차 초기 단계부터 참여한 부품 업체가 이제 채택이 돼서 완성차 업체에게 제품이 납품이 되나 봐요. 그래서 오이 시장에서는 완성차 업체와 부품 업체 간에 이런 관계가 지속적으로 순환되기 때문에 다른 부품 업체가 이런 오이 시장에 진입하는 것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이 시장은 부품이 있잖아요. 그럼 이 부품을 대형 딜러를 통해서 유통이 되기 때문에 이게 전체 시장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런 전체 시장의 큰 비중은 현재 상신 브레이크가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새론오토모티브는 오이 시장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부품을 한번 보면은 브레이크 패드가 있는데 앞쪽에 이제 앞바퀴 쪽에 브레이크 부품이 있는 거랑 이제 리어 쪽 뒤쪽에 브레이크 부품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프론트 쪽에 있는 브레이크 패드는 자동차 앞바퀴 브레이크 부품으로 앞바퀴 브레이크 디스크를 clamping 함으로써 마찰력을 발생시켜 가지고 자동차를 제동시키는 부품이에요. 이 리어 부분은 자동차 뒷바퀴 브레이크 부품으로 뒷바퀴 브레이크 디스크를 clamping 함으로써 마찰력을 발생시키고 제-, 자동차를 제동시키는 부품입니다. 근데 이렇게 자동차 브레이크 방식에는 디스크 방식이랑 드럼 방식이 있는데 일단 디스크 방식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디스크 방식의 브레이크 패드인데 동그랗게 생긴 게 디스크고 옆에 디스크를 잡아주는 게 이제 디스크 패드거든요. 그래서 새론오토모티브에서는 이런 디스크 패드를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 차 부품이 생존할 수 있으려면 전기차에도 차 부품을 납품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에 이런 차 부품이 탑재되는 것을 한번 보면은 브레이크 패드도 전기차에 탑재가 돼요. 지금 모델 쓰리를 보시면 빨간 색깔로 휠 부분에 브레이크 패드 있는 게 보이시죠? 기아차의 이브이식스인데 이브이식스에도 노란 색깔로 브레이크 패드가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전기차에도 브레이크 패드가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차에도 이제 브레이크 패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기차에는 회생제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회생제동이 뭐냐면 전기차를 출발시키기 위해서 악셀을 밟으면 모터에 전기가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 전기가 들어간 모터는 운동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엑셀을 바-, 계속 밟고 있으면 모터에 운동 에너지가 생기기 때문에 자동차를 출발시켜요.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러다가 엑셀에서 발을 딱 떼면은 지금 관성에 의해서 자동차가 앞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는 계속 있잖아요. 그럼 이 운동 에너지가 전기를 발생시키는 거거든요. 엑셀에서 발만 떼도 차량의 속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걸 회생제동으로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엑셀에서 발만 떼면은 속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를 쓰는 일이 좀 적어지겠죠. 그래서 전기차의 브레이크 패드는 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터의 부하만으로 완벽한 제동을 구현할 수는 없거든요. 이 때문에 기존 유압을 이용한 기계적 제동도 함께 사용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모터로 공급되는 전력량을 제어해서 차량을 일정 수준까지 감속하게 한 다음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기계적 제동이 개입해서 최종적으로 차량을 정지시키는 방법인 거죠. 그래서 아무리 회생 제동이 전기차에 있다고 해도 기존에 사용되던 기계적 제동도 함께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전기차가 계속해서 나온다고 해도 기존에 사용하던 브레이크 패드도 계속해서 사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월 수출입 동향을 한번 보시면 자동차가 구십삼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했죠. 수출이. 그에 따라서 차 부품도 백팔십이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건 좀 지난 내용이니까 유월 일일에서 십일까지의 수출입 동향을 한번 볼게요. 승용차가 백삼십육 점 구 퍼센트 수출이 증가를 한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새론 오토모티브는 수출이랑 내수 구성을 본, 봤을 때 내수 비중이 구십 점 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주요 매출처가 자동차 제조 회사인 현대자동차랑 기아자동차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완성차 제조 회사인 만도, 현대모비스, 한온시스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로 수출하는 양보다 국내에서 소비되는 물품이 더 많기 때문에 현대자동차가 기아자동차가 차를 얼마나 더 많이 파는지가 더 중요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현대자동차가 점유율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좀, 좀 긍정적인 부분으로 보여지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있는 게 이십이 기 대비해서 이십삼 기에 브레이크 패드 가격이 좀 올랐어요. 그러면 현대자동차랑 기아자동차가 차를 더 많이 판매하면 거기에 들어가는 브레이크 패드도 더 많이 들어가게 될 거고, 하지만 가격은 좀 더 오르기 때문에 P랑 Q가 함께 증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현대자동차가 차량용 반도체 부품을 공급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생산 정상화가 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울산 이 공장이랑 울산 오 공장이랑 아산공장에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가지고 생산 중단하던 게 빈번하게 공시로 올라왔었는데, 기존의 차량용 반도체보다 더 많은 부품을 추가로 공급받기로 해가지고 중단됐던 일부 공장에서 특근을 재개하는 등 생산이 정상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차랑 기아차랑 현대위아랑 조금씩 조금씩 주가가 오르고 있죠. 시장에서 가장 우려하는 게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생산량이 줄어드는 것을 되게 걱정을 하는데, 이 부분이 점점 점점 해소가 된다면 이제 현대차 관련 주들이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면 일단 공격형 매집의 국자 패턴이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 국자 패턴의 특징이 세력이 고가로 매집을 하는 것입니다. 보통 저가로 매집을 하는 게 세력의 특징인데 완전 공격형으로 고가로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급등전에 나오는 피자한조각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손절 라인은 좀 짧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새론 오토모티브의 차트인데요. 한번 보면은 큰 흐름을 한번 보면은 이런 형태로 돛단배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패턴에서 끝에서 이제 주가가 상방으로 결정이 됐는데 이때 못 잡은 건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나서 여기 상승 흐름을 타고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최근 흐름을 보면은 이렇게 국자 모양의 공격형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주식을 다 담았겠죠? 세력들이. 완전 공격형으로 매집이 들어왔어요. 보시면 고가에서 거래량이 빵빵 터졌습니다. 근데 지금 캔들이랑 거래량을 봤을 때 다 매집 같아 보여요. 그래서 지금 세력의 평단가가 한 요정도 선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세력의 평단가랑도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부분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최근 흐름을 다시 한번 보면은 어, 피자 한 조각 패턴이 나오고 있죠. 여기 보라 색깔 선이 일자로 가고 있고 초록 색깔 선이랑 노란 색깔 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오고 있는데 그 상승하는 흐름은 좀 약하긴 합니다. 시간은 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일단은 여기까지는 저는 무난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여기 초록 색깔 선이나 노란 색깔 선을 타고 이렇게 주가가 움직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거래량도 이날 떴던 거래량의 십분의 일 미만으로 줄었기, 줄어들었기 때문에 조만간 물량 테스트를 한번 하러 이렇게 빨간 색깔의 거래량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손절 라인은 일단 초록 색깔 선은 계속해서 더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저너라면 노란 색깔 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보면은 주봉에서도 이런 국자 패턴이 보이시죠? 여기에서 많이 담은 것 같아요. 완전 공격형 매집으로 고가 매수했죠. 그리고 다음 주에는 피자 한 조각 패턴이 완성될 것 같은데 아마 보라 색깔 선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초록 색깔 선이랑 노란 색깔 선이 이렇게 따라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 다음 주에는 주가가 여기에서 머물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더 흐르고 나면은 주가가 조금 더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라 색깔 선에 안착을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 종목은 길게 보면은 삼 주 이상도 봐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 자동차 업종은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들고 간다고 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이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새론오토모티브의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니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